안녕하세요, 러블명입니다. 오늘은 짜잔! 꿀조합! 약간 음 어쨌든 맛있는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와! 여러분, 요 젤리 아시나요? 제가 주로 먹는 젤리인데 이게 길쭉하게밖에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펴서 넓적하게 먹고 싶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일단 이 두 개를 뜯어줍니다. 오. 쪽. 으아. 저는 이게 최애 젤리예요. 다음 전자레인지로 가줍니다. 요. 짠. 자, 여기다, 여기다가 넣어줍니다. 삼십 초 눌러줄게요. 어, 뭐야. 자, 다 됐으니 이렇게 녹았을 거예요. 뜨겁나? 안 뜨겁네. 이거를 이제 냉동실에 어, 한 삼십 분 넣고 보고, 볼게요. 일단 이렇게 촐랑촐랑해질 건데 삼십 분 지났다고 볼게요. 안녕하세요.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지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중간 점검을 해보겠습니다. 와우. 짜라란. 와우. 어, 기다려보세요. 오, 탱실탱실. 짠. 아, 그리고 제가 손을 씻고 왔거든요. 그래서 한번 먼저 이렇게 살짝. 살짝. 완전 쫀득쫀득. 이렇게 한 이십 분, 삼십 분 지나고 확인을 한 다음 어느 정도 말랑말랑해졌으면 먹으시면 돼요. 오, 푸딩 같죠? 이렇게. 와, 넓적해졌다. 어, 적었어요, 적었어요. 와, 이렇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 해보세요. 안녕.